네, 저는 오늘 바닷가를 좀 가려고 부아카오에서 이 썽태우를 잡아 탔습니다. 이 썽태우를 잡아 탔는데 부아카오 시장이 보이네요. 아이고, 좋다. 아마 두 번을 갈아탈지 한 방으로 갈지 모르겠는데 제가 해변가로 갈 거고, 뭐 걸어가는 방법도 있지만 오늘 날씨가 무지막지하게 덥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렇게 이동 중이고요. 바닷가 썬베드에 앉아서 유튜브 라이브를 한번 켜볼지, 아니면 아마존 카페 가서 에어컨 쐬면서 라이브를 켤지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 금요일이라 여기 시장이 좀 사람이 많네. 이따 구경 가야겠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많구나. 와, 진짜 오늘 금요일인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 여기 파타야 쪽에 노점이라든지 이런 시장이, 얘 박으려고 그래. 어이씨, 야, 그 중앙선로 최대요, 최대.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내린다고 해야겠다. 이게 내가 가는 길이 아니야. 아야야야. 이 길 연구해봐야겠네. Go straight? Go straight 가는 거야, 참? 아니야, 여기서. 이것도 한번 연구해봐야겠네? 나는 썽태우가 이렇게 라인 가는 거는 처음 봤어요. 요 사거리, 제가 여기서 쭉 직진하면은 파타야 그 여행자 거리예요, 여행자 거리. 워킹스트리트라고 하죠. 제가 오늘 갈 곳은 바닷가이기 때문에 좀 한 두 블럭 정도 걸어서 썽태우를 타보겠습니다. 아, 이런 이 썽태우 라인만 잘 알면 어디든 갈 수가 있는데, 여기도. 자, 그리고 파란 신호등, 보행 신호등. 야, 얘네들 그냥 덤빈단 말이야. 아까 그거 탈 걸 그랬나? 잠깐만, 이 길이 뭐지 이게? 나이트 바자가, 아, 그래서 좌회전에서 나이트 바자로 올라가나? 에이씨, 약간 실수했다. 그냥 타야지. 아, 잠깐만, 내가 지금 뭘 실수를 한 것 같은데? 아, 여기가 어디지? 아, 혼란스럽네 또. 일로 가야, 아씨. 하여간 잘난 체 하면 안 된다니까. 나 지금 길 잃었어. 아니, 이 학교 길.
자, 일로 쭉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일로 쭉 가. 맞을 거야, 내가. 여기로 가면 여행자 거리. 아, 여기는 몇 번을 가봐도 또 그 자리 같아. 아우. 아, 성급했다. 그 1년 전에 온 기억의 잔상을 가지고 잘난 체를 하려고 했으니 되냐. 에휴. 그냥 같이 저랑 걸으시죠, 뭐. 헤매는 것도 여행이고 공부다. 아, 자꾸 하세요만 하네. 이게 어디야. 근데 구글 지도를 좀 켜봐야겠는데요? 아니야, 근데 여기도 이렇게 외국인들이 왔다 갔다 할 정도면, 아, 이렇게 5명 정도서 가면 저렇게 썽태우가 영업을 해요. 나 당신네 대절차 해줄 테니까 택시비만 내라. 뭐 이런 식으로. 아, 어디다가 물어보냐, 이거. 아, 편의점 앞에 의자라도 있으면 뭐 앉아가지고 좀 볼 텐데, 내가 지도를. 아, 씨, 공사. 아, 어디 앉을 데도 없네, 씨. 아, 여기는 저 편의점 앞에 자리 있으려나? 잠깐만요. 나 이거 지금 끌게요. 이제 좀 겁나기 시작했어. 당황하지 말고 요 세븐일레븐에서 물 한 병 사 먹으면서 내일 구글 지도를 한번 보자고요. 아, 물 봐. 대병, 대병. 아, 여기서 물 사 먹는 게 제일 싼 거는 6바트짜리. 6바트짜리 세븐일레븐 자체 상표. 요 물을 사면 됩니다. 자체 상표. 6바트짜리가 제일 싸.
ที่จริงเข้ามามัน ก็จะฉ่ำนั่นแหละ แต่ตอนนี้เริ่มร้อนแล้ว ไม่มีคนทำงาน
네. 자, 물 한 모금 마시고 천천히 구글 지도 좀 보겠습니다. 와, 여긴 여기서 음식하고 옆에서는 포크레인이 매연 내뿜어. <laughs> 그 연기가 합쳐져 서로. 생선구이인가봐. 아, 자, 구글 지도 좀 보겠습니다. 전 잠깐. 에휴, 어쩐지. 워킹 스트리트에서 더 밑으로 내려왔어, 지금 내가. 아이씨.
ชีวิตไผชีวิตมันนะ ถามชื่อละ
물어볼까? 저 excuse me, 혹시 파타야 beach road go there? 아, 이렇게 straight? Thank you. 아, thank you. 여기로 쭉 가면 된답니다. 아휴, 가자, 가자. 아, 그 썽태우 하나 그냥 괜히 내리는 바람에 그냥 탈걸. 그럼 본전이라도 하지. 뭘 잘난 체를 한다고 그냥. 주로 여기는 저 아랍권 애들이 좀 많네요. 다 Indian food 아니면은 아랍 food 같은 거야. 그래도 나는 이게 좋아요. 왜냐? 여행 같잖아. 관광이 아니라. 다 이런 거 그냥 관광버스 셔틀 타고 그냥 다 지나치고 어디 호텔에 우르르 내려주고 다시 끌고 어디 가서 저기고 제육볶음이나 저 삼겹살하고 먹이고, 그죠? 그 다음에 가이드비 주라고 토해내고. 이야, 이 아름다운 여인이 랍장을 불러서 가네요. 이야. <laughs> 어? 내가 지금 뭘 잘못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씨, 이거 빌리하이선착장 가는 길인데? 아이씨, 잠깐, 맞나? 아니야. 아, 잠깐만요. 온 김에. 에휴, 씨, 빌리하이선착장 왔네, 씨. 아, 씨. 다 끝났다. 나 온 김에 빌리하이선착장 보여드리고요. 거기 어디 유튜브 라이브 할 때 있나 보고, 없으면 저기 랍장 아저씨 불러가지고 오토바이 택시로 여기 벗어나겠습니다. 아, 이거 완전, 완전 개길치했네, 지금. 아, 또 요 맛이지 뭐 또, 어? 여기 가서 표를 사는데 표를 현금으로 사니까 꼭 현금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배, 큰 배 페리호를 놓치면 이제 여기 사설 보트를 타고 가야 되는데 사설 보트 가격이 뭐 만만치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가실 분은 가세요. 그 다음에 요 다리를 건널 때, 아우, 이 관광 상품들. <laughs> 이 조명이 뭔 필요야 저게. 어? 이 조명이 뭔 필요냐고. 여기가 관광 포인트예요. 자, 파타야라 써져 있는 거 보이시죠? 저기를 배경으로 찍는 거예요, 다들. 아유, 아우, 중국인 관광객. 아, 깊게는 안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제가 지금 오늘 이쪽으로 깊게 들어갈 일이 없어요. 그냥 리뷰만 해드릴게요. 이 보트들.
이 보트들, 아우, 나도 저기 휴대폰 셀카 하나 찍고 가야겠다. 자, 여기가 파타야 선착장, 빌리하이선착장이에요. 자, 이쪽으로 쭉 가면 되고, 보트 시간 맞춰서 그냥 검색하셔서 그냥 현금 내고 타시면 됩니다. 아니면 그냥 여기 사설 보트, 모터보트 타고 가셔도 되는데 도착 시간은 그렇게 큰 차이 안 나요, 따지고 보면. 자, 이상 여기 빌리하이선착장까지 마치고 제가 여기 빠져나가는 거 다시 그때부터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트 어플, 제가 이 그랩하고 볼트가 있는데 그랩보다 볼트를 더 선호한다고 여기 태국인들도 그럽니다. 볼트 어플을 키면 현재 내가 있는 위치가 있죠. 여기가 있고 어디로 가느냐 찾았다. 요 해변가 쪽 앞에 아마존을 찾았습니다. 44바트니까 이것도 역시 5, 40, 2,000원이 안 들어요. 이 오토바이를 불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싸잖아. 택시는 3,200원. 아, 8, 4, 30, 3,200원. 요거는 1,600원 정도. Motorbike. 이건데?
Just for me.
Yes, yes, 오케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many sugar. <laughs> Sugar. 70 바트? 70 바트? 오케이. 이것도 sugar예요? Sugar, sugar?
Yes.
오케이.
Oh, it's not sugar.
요게 sugar?
It's sugar.
저건 뭘까? 아마존 커피고요. 여기가 아마존 카페입니다. 설탕을 제가 좀, 자, 여기는 파타야 해변가고요. 저는 아마존 카페에서 요거 커피를 시켰습니다. 에이, 라이브 한번 해보겠다고 휴대폰도 갤럭시 24로 바꾸고 마이크도 사왔는데 마이크는 충전하느라 그냥 호텔에 두고 오고, 또 이거 설정도, 나 아젠가 봐. 일단 한 4분 정도 촬영을 해보고 제가 지금 테스트를 좀 보려고 하는데, 이 뭔가 잘 안 되네요. 이 어쩔 수 없는 적인가 봐. 이게 문맹인인가 봐. 이 미디어. 아, 이거. 일단 한번 요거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안 되면 그냥 뭐 녹화 떠야지 뭐 이걸로.